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을 어디에 둘지를 두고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도지사, 시장, 군수들이 주민 목소리를 듣기보다는 정치적 계산을 먼저 했기 때문인데요. 올해 안에 입지 선정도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취재에 이상원 기자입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최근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주민투표 방식을 일부 수정한 절충안을 군위군과 의성군에 제시했습니다.
기존 논의되었던 안 그리고 구두 합의안은 뭐 조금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군위하고 의성에서 서로 받기가 좀 어려운 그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절충안을 몇 가지 제시를 해놨습니다.
군위군 의성군은 자체적으로 협의 중이라고 밝혔지만 이번에도 정치적 결정으로 흐를 가능성이 작지 않습니다.
아니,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냥. 우승군하고 우리가 협의할 일은 없는 것 같고, 뭐 일단은 그분들이 또 만나가 뭐 얘기를 하셔야 되겠죠. 뭐 실무선에서 얘기는 아예 안 되지 않습니까?
지난달 이십일일 단체장들이 주민 의견을 듣지 않고 섣불리 합의 발표를 해 주민 반발은 드세졌고 결국 입지 선정은 석 달 넘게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지자체 단체장님 뜻을 반영을 하려 그러는데 사실은 주민들의 뜻이 거기에 녹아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항 이전 특별법에 따라서 진행하면 뭐 반대할 수도 없고 반대해서도 안 되고.
사태가 이렇게까지 이른 데는 군위 의성 간 의견 중재 과정을 제대로 못한 경상북도의 책임이 적지 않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입지 선정이 지자체 합의 과정에서 주민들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정치 논리에 휘둘리면서 표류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연내 입지 선정이 점점 불투명해지면서 자칫 무산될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